여러분, 제가 퇴사를 했어요. 어떻게 보면 꿈에 그리던 회사에 또 이직을 성공을 해서 퇴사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새로운 곳으로 출근을 하기 전에 제가 잠깐 여유가 있어요. 여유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좀 단기간 백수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기분이 이상해요, 사실. 뭔가 빨리 출근해서 회사 가서 <laughs> 이 업무를 처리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그 생활에 익숙해지니까 이 무의 상태가 어색하고 뭐 어쩔 줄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소중한 시간도 흔치 않잖아요. 이게 또 언제 오겠어. 이렇게 무의 상태가 항상 인생을 사는데 뭐 이렇게 할 일이 되게 많잖아요. 뭐 이거 다 하면 저거 해야 되고 이거 하고 저 너무 바쁘니까 지금 이 무의 상태를 조금 효율적으로 되게 잘 보내보자. 계속 고민이 엄청 많았거든요. 이 무의 상태를 정말 효율적으로 잘 완벽하게 즐기고 싶어서 계속 고민하고 생각하고 똑똑하게 보내고 싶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또 이게 휴식, 쉼 이게 아니라 또 하나의 뭔가 일정을 소화해야 되는 그런 나날들로 지나갈 것 같은 거예요. 또 그건 싫거든요. 일단 오늘은 이 무의 상태, 이 쉼, 이 휴식, 이 기운을 온전하게 흡수를 할 거예요. 일단 그냥 오늘은 하루를 그냥 일단 살아볼게요. 그냥 오늘을 살아볼게요. 일단 그렇다. 제가 사실 낮술을 되게 하고 싶었거든요. 집에 위스키가 있더라고요. 발베니 십사 년산 위스키. 사실 이거 아빠가 받은 건데 한 잔 정도는 낮술을 제가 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한 잔만 마실게요. 낮술 하고 싶었으니까. 저는 니트로 마실게요. 많이 다른 것 같긴 한데 뭐 어때? 난 자유의 몸이고. 음, 좋다. 좋네요. 일단 이거를 마시고 하루를 시작해볼게요. 사실 나가긴 해야 돼요, 오늘. 제가 서류 떼야 되는 게 있거든요. 직접 가서 수령을 해야 돼서 주민센터도 가고, 음, 그 다음 뭐하지?
저 주민센터 갈래요. 어차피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그냥 빨리 후딱 끝내버리고 싶어서 주민센터 좀 갈게요. 거기 또 이제 여섯 시면 닫으니까 문서 띄러 잠시 주민센터를 가겠습니다. <laughs> 주민센터 간다는 게 너무 웃겨서. 보시다시피 저는 아까 운동하고 샤워하고 머리를 이제 다 말린 상태거든요. 나가기 전에 이제 머리 헤어 스타일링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그 전에 제가 두피에 요즘 신경 쓰는 거 아세요? 이 제품은 클로란의 퀴닌 두피 세럼입니다. 두피 세럼이에요. 정말 이제 두피 세럼. 두피에 바르는 세럼. 머리에 이거 다 이제 블로우 드라이 했거든요. 머리 헤어드라이기, 헤어드라이기로 이제 다 건조한 상태인데, 음, 머리를 덜 말린 상태의 모발에서도 뿌려도 되지만 건조한 상태에서 뿌려도 되나 봐요. 저는 이미 건조했으니까 일단 뿌려볼게요. 저는 일단 오 대오 가르마를 하기 때문에 여기를 이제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나이도 계속 들고 이러니까 관리를 해야겠죠? 뿌려봅니다. 둘, 셋. 오! 오, 향이, 이 향이 되게 좋다. 마사지를 좀 할게요. 두피 관리 중요한 거 아세요? 아시죠? 몰랐다면 이제 알면 되죠. 이렇게 마사지를 이렇게 하면은 여기 볼륨도 살고, 저도 사실 이렇게 머리 떡지거나 기름진 거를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런 걸 되게 꺼려해서 잘 안 썼어요. 근데 관리를 해야 되겠더라고. 딱 이게 딱 스며들면은 이게 촉촉한데 이렇게 기름지진 않거든요. 되게 데일리로 뿌려도 좋고 관리가 되니까. 그래서 요즘 좀 자주 애용하는 두피템입니다. 음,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아마 팔월에 보노보노 거울 키링 세트 같이 콜라보 하거든요. 되게 귀여워요, 그것도. 그게 아마 핑크랑 블루 색상으로 나오는데 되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그 키링이랑 같이 팔월에 이제 콜라보 예정도시니 그 내용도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 관심 있으시면 이 퀴닌 두피 세럼 강추합니다. 일단 머리 세럼은 다 말랐고요. 어, 스타일링을 좀 하고 나갈 준비를 하겠습니다. Hair done! 머리 스타일 다 했고요. 옷 갈아입고 올게요. Outfit done! 옷 입었고요. 이게 바로 주민센터 룩이네요. 깔끔하게 그냥 기본 티 입었고요. 청 반바지 입었는데 이거는 이따 보여드릴게요. 출발!
선샤인. 해가 중천에 뜬 오후입니다. 오후에 이렇게 한가하게 여길 걷고 있다는 거에 굉장히 감사하고 아주 마음껏 즐기겠습니다. 내가 언제 또 이 시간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막 걷겠어, 여유롭게. 매미의 시즌도 왔고 한여름 같은 소리가 납니다. 그냥 뭔가 다 너무 감사하니까 다 신기하고 별거 안 해도 굉장히 행복하네요. 좋아.
한 통이세요?
네, 한부예요. Done. 다시 집에 왔고 일단 할 건 다 했어요. 간만에 해리포터 시리즈를 좀 정주행하려고 하거든요. 그거 좀 보고 좀 쉬고 있을게요.
Lost all my possessions.
Do you want any help finding?
Anyway.
언니가 고이와에서 맛있는 빵을 사왔어요.
어, 먹자.
음.
뭐 크루아상이야?
오.
아니. 두바이 피스타치오.
음, 야.
오.
롤.
와. 와.
Cracking cracking 초콜릿이.
와. 대박. 우와, 진짜 맛있겠다.
저게 뭐야? 아이스 초코야?
이게 겉에가 다 초콜릿으로 이렇게 있어.
응.
그래서 얼린 거야. 얼어있던 초코가 바사삭 이렇게 돼.
속엔 뭐야?
해?
에? 해봐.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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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초콜릿.
음. 생각보다 많이 안 단데?
더라고.
음.
맛있어? 너 먹어볼래?
음.
뭐라고?
Don't you think?
음. 안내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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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초코 엄청 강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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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win.
푸른 하늘은 아수
나나나.
우정 우정 우정.
우정 테스트.
아니야. 아니야. 몰라. 일곱 번째. 우정 우정.
놀고 싶어.
아, 편집하고 있잖아 너.
우유 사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유 사러 가자.
<laughs> 미야오 미야오. 이렇게 해서라도 길고양이를 마주치고 싶은 그녀.
났어 미야오.
미야오. 이대로 하루를 끝내기 너무 아쉬워서 일단 막 나왔고요. 우유 사야 되는 그 빌미로 나왔습니다. 가자. 안녕. 저희 우유 다 사고 뻥이요도 샀어요. 안녕. 하루 마무리할게요.
바이바이.
안녕.